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DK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신제품이 절대 아닙니다.
어.
어디서 넥밴드 신제품을 갖고 왔나 하시겠지만 <laughs> 제가 이 제품을 옛날에 언제 소개했는지 저도 정확하게 기억 안 나요. 이거를 언제 라이브였나 아니면은 제가 나만 잘 써였나 어딘가에서 소개를 했어. 저도 이제 이게 3년 동안 방송을 몇백 편을 찍다 보니까 이제 가물가물해요.
네. <laughs> 네.
라이브까지 치면은 저희가 500편이 넘었거든요.
<gasps> 와.
그래가지고 어디서 소개했는지 전 기억이 안 납니다. 아무튼 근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언젠가는 보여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
댓글에 달리겠다.
왜냐하면 제가 이 제품을 본격적으로 음향 리뷰를 촬영하고 이러기 이전서부터도 되게 잘 썼던 물건입니다.
그럼 꽤 오래된 거 아니에요?
나온 지는 좀 됐을 거야. 나온 지는 한 2년 이상 됐을 것 같은데, 왜 원모어 제품들 중에 트리플 드라이버 이어폰 되게 인기 많았었잖아요.
어. 네. 아, 그렇죠.
근데 얘는 원모어 트리플 드라이버를 무선으로 옮긴 거예요.
어.
근데 이게 넥밴드 형태라서 LDAC도 지원을 해요.
어.
그러니까 음질이 꽤 괜찮은 무선 이어폰일 수밖에 없습니다, 스펙상.
유선과 진짜 거의 큰 차이 없는.
예, 그리고 트리플 드라이버 이어폰은 어느 정도 이미 검증이 된 사운드고.
네네.
근데 제가 왜 이거 나온 지 몇 년 된 거를 왜 지금 갖고 왔냐면, 저도 사실 이걸 원래 이거 이번에 새로 산 거야.
새로 샀다고요?
이번에 새로 샀어요. 예전에 쓰던 거는 제가 잘 쓰다가 누구를 줬나 그랬어.
네. 어.
아는 사람한테 이거 괜찮으니까 쓰라고 줬어.
네.
근데 또 누굴 줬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누굴 줬어요.
네.
근데 이걸 다시 사온 이유가 내가 샀던 그게 진짜 맞다면 이거 완전 대박이야.
아, 그래요?
내가 이거 얼마 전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다시 사온 거거든?
네네.
이게 세일한다는 정보를 듣고 제가 가서 사온 건데 얼마에 샀냐면 28점 몇 불에 샀어요.
어? 그러면 한 3만 원 돈에?
네, 3만 몇천 원에 산 거야. 근데 이게 내 기억 속에 그 제품이 맞다면 3만 몇천 원은 진짜 말도 안 돼요.
네. 아, 일단은 만약에 원모어 트리플 드라이버 유선 생각하면 3만 원이면 엄청 싼 거죠, 지금.
네. 그치.
네.
그것만으로 유선으로 생각해도 싼 건데 무선 LDAC.
네네. 그럼 진짜 괜찮네.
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진짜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아마 강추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닐까 해가지고 또 간만에 또 그리고 저렴이 가성비 제품 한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어. 네네. 아. 야.
열어볼게요.
근데 이 박스를 보니까 알리에서 좀 험하게 오긴 했나 봐요.
아, 박스가 좀 구겨졌네.
네.
모서리도 좀 찌그러지고 괜찮아요, 괜찮아.
그래서 저는 2년 실제로, 아, 2년 됐으니까.
어디 창고에 묵혔던 거 풀었던 것 같아, 그지?
<laughs> 아, 그럴 수 있구나.
창고 정리하면서 물건을 풀었나 봐.
네. 야.
전에 공부한 그거랑 다른 거지?
아, 지난번에 소개했던 ANC 프로.
네,
아, 예. 거의 사실 같은데 얘는 노캔이 없었지.
그렇죠.
노캔이 있고 없고의 차이 정도.
그거 전 모델.
그치, 그치. 그거 전 모델이에요. 열어볼게요.
자, 뭐 언제나 그렇지만 굉장히 정갈한 패키지 아주 훌륭합니다.
뭐 원모어의 패키지야.
3만원대 구매했다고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이 생색내기 좋은 패키지.
꺼내보겠습니다. 그래도 알맹이의 상태는 아주 말짱하네요.
아, 그래?
사실 뭐 다른 내용물은 이 밑에 팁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러게요.
그때 샀을 때도 제가 깜짝 놀랐던 게 항상 원모어는 팁을 굉장히 화려하게 많이 줘요.
넉넉하게.
네, 넉넉하게, 낭낭하게. <laughs> 네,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제 뭐 충전 케이블이랑 뭐 그런 것들이니까 크게 둘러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냥 기본 팁으로 그냥 들어볼게요.
네네. 아, 음질만 좋으면.
그러니까 오늘은 음질만 확인하면 돼.
네, 대략 30불에.
28.8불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싸지?
진짜 재고 정리하나 보다.
막 안 켜지고 그런 거 아니겠지?
<laughs> 드라이버 하나 빠져있다. <laughs>
켜져라! 안 켜져.
아, 그렇게. <laughs> 아, 그렇게. <laughs>
진짜 안 켜져.
아, 이게 재고 정리가 된 거면 실제로 배터리를 좀 충전을 해놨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니 근데 이게 완전 방전될 정도로 그렇게 오래된 물건은 아니거든요. USB-C 단자야 심지어 이거.
근데 어쨌든 한 2년 정도 된 거 아닌가요?
케이블 좀 줘봐. 충전불은 들어옵니다.
진짜 완전 방전이었나 봐요.
충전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자, 충전을 해서 <laughs> 갖고 왔습니다. 이제 켜지겠지?
네.
설마. 켜볼게요.
어우, 켜진다.
켜졌습니다.
<laughs> 아, 다행이다.
켜졌어. 아, 켜졌습니다. 아, 다행이다.
<laughs> 아, 이거 안 켜졌으면 우리 떡상했을 것 같은데.
왜?
<laughs> 너무 웃기잖아요.
방송을 못 내보냈겠지.
<laughs> 내보내셔야죠, 형.
안 켜진 걸로?
네, 네, 그게 떡상각인데.
안 켜져서 리뷰 못했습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테스트곡은, 아, 이 테스트곡 찾는 것도 일이야. 제가 진짜 이 방송 시작한 이래로 밤마다 음악을 그렇게 들어요.
네. <laughs> 테스트곡 때문에.
아, 나 무슨 숙제하는 것 같이 맨날 왜 digging하고 있어, digging.
네. 그렇죠.
라예, 가수 이름이 라예가 맞겠지? 네. 나탈리 돈트라는 곡입니다. LDAC는 꼭 설정을 따로 해주셔야 돼요. LG폰에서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디폴트로 연결을 하면 연결 안전 우선이라고 해가지고 LDAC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음질 우선으로 바꾸셔야 돼요.
네.
Oh no, there she goes to take it from.
이야, 이야, 무조건 사세요.
You win. 전에 쓰던 그거 맞아요?
여러분, 지금 가격이면 <laughs> 무조건 사, 무조건. 이건 무조건이야.
사고 봐야 돼?
들으면 바로 아,
I'm begging her, not him. Don't do it, no, no, don't do it.
대박.
진짜 대박이야 이거. 진짜 대박이야.
28.88불? 8불?
28.8 몇 불.
<laughs> 8 몇 불?
환율이 아무리 나빠도 35,000원은 되지.
형 이거 aptX로도 한번 들어보면 안 돼요?
aptX가 있던가?
안 되나?
aptX가 없고 아마 바로 aac 아닐까? 아래 단계가?
아, aac?
아, 그럼 그러지 말고 아이폰에 한번 연결해서 들어보세요.
그럴까요? 네.
예. 이 나탈리 돈트 이 노래가 저는 되게 이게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이게 리버브를 쏙 빼가지고 되게 아주 마른 오징어처럼 바짝 말렸다가 촥 리버브를 풀어주는 그 맛이 있는데, 그게 이제 저렴이들에서는 사실 그 맛을 느끼기가 되게 힘들어.
드라이, 아, 그쵸. 지금 사실 이게 3만 원에서 나온 소리 아니에요.
진짜 얘가 원래 가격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얘도 한 10몇만 원 했거든.
네.
20만 원 근처까지 갔었던.
네.
아, 난 근데 10몇만 원대도 되게 가성비 사운드 되게 좋다고 생각했었어. 근데 이거를 30불 밑으로 사?
야, 괜찮다. 특히 이거 막 자전거 타고 운동하고 이럴 때 너무 좋겠는데?
파워를 길게 누르면 페어링 되고요. 됐어.
됐어요, 됐어요.
아이폰이니까 AAC로.
네. 나탈리 돈트?
네.
Thinking of you. Oh no, there she goes.
와, AAC랑 LDAC이랑 이렇게 차이 나요?
그래? 많이 차이나요?
들어보세요.
I'm back in her, not him. Don't do it, no, no, don't do it.
공간감이 살짝 바뀌네요.
네, 되게 혼탁해지네요.
그렇다고 야, 그거 혼탁하다고 할 정도는 아니다.
아주 역체감하니까 괜히 그렇죠.
너무 이제 예민 떠시는 거 아닙니까?
아, 아이폰 진짜, <laughs> 에이, 진짜.
그렇게 예민하실 거면 안드로이드를 쓰세요.
네.
그러니까.
아이 또.
아니, 저는 이 정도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봐요.
<laughs> 네. 아, 근데 소리 진짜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이어폰 자체 소리가 되게 괜찮고, 다만 지금 LDAC을 듣다가 AAC로 왔다 갔다 하니까 차이가 조금 느껴져서 그런 거지, aac 자체가 지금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드라이버, 트리플 드라이버 자체가 저희가 유선 이어폰 평가할 때도 되게 좋게 평가를 했던 굉장히 뭐 검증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다만 그냥 수신기가 이렇게 뭐 넥밴드 무선으로 바뀌었다 뿐이지 뭐 그 사운드 어디 갑니까?
네네.
예, 성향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AAC로 듣든 저는 뭐 LDAC으로 듣든 뭐 둘 다 추천할 수 있을 만한 느낌이라고는 보는데, 다만 이제 LDAC으로 들었을 때 좀 아까 나탈리돈에서 제가 이 나탈리돈에서 되게 기분 좋게 듣는 그런 공간감, 그런 리버브가 쫙 퍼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조금 좀 AAC에서는 살짝 조금 약해지는 게 아닌가, 많이 드라이해지는 것 같은 기분이 있어요.
네. 네네. 쿵, 빠, 쿵, 빠. 차이가 좀 있어요, 있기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렇잖아.
<laughs>
이제 우리가 기준을, 저희도 그렇습니다.
네네.
저희도 방송은 방송이라고 약간 생각을 하고 찍고 있거든요.
<laughs>
저희가 일상적으로 하는 대화와 이 방송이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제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평상시에는 이렇게 들었으면 귀가 있으면 이게 안 들릴 수가 없다.
네. <laughs> 그렇죠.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넌 귀가 있냐?
귀를 파고 올래?
귀에 뭐 들었니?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데 그냥 뭐 일반적인 <laughs> 이어폰 평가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저희 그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콜로세움 열리니까 AAC는 뭐 조금 아쉽다.
아. 아.
LDAC보단 당연히 아쉬울 수밖에 없고요.
얘네 LDAC가 안, 지금 왜 안 해주지? 진짜.
애플이 LDAC을 안 넣는 거는 저는 진짜 실수하시는 건데 얘는.
네. 그렇네요.
제 생각에는 애플이 LDAC을 넣으려면 LDAC을 지원하는 에어팟이 나와야 돼요.
아.
그러지 않고선 안 넣어줄 놈들이야.
하긴, 그놈들이.
저도 애플 주식을 상당히 보유한 사람으로서 <laughs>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사실 LDAC에 이렇게 연결해서 들었을 때 이 사운드는 정말 괜찮아요.
네.
3만 원의 그런 가격 이런 걸 다 떠나서도 한 십몇만 원 줘도 이거 가성비 좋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괜찮아요.
저 이거 진짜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이거 십몇만 원이라고 해도 야, 사운드 괜찮은데?
네.
이랬을 거예요.
네네.
정말 이 제품을 추천할 수 없는 사유를 대라면 neckband는 너무 혐오하시는 분, 난 죽었다 깨도 neckband는 찰 수 없다, 이런 분들 아니면 다 강추.
네. 아. 저도 예전에는 이 neckband가 뭐 요즘 넥밴드를 누가 차 이렇게 그러고 좀 올드 패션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요즘도 넥밴드 선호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더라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Neckband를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 neckband를 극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극혐 쪽이 좀 더 사람이 많을 뿐이지 neckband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이 1more neckband는 막 이렇게 막 돌돌 말아도 되고 이게 좀 이거 좋아하는 neckband거든요.
아, 맞아, 맞아. 네. <laughs>
막 구겨도 돼.
네.
내구성이 아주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 누군가 제가 지인한테 이거를 선물로 드렸었는데 되게 좋은 거라고 하고 이게 드렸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거 참 지금의 가격이면은 완전 강추입니다. 30불 아래로 구하실 수 있어요.
네.
알리익스프레스에 가시면 국내 가격은 여전히 뭐 싸진 않을 것 같고, 뭐 국내에서 물론 요 다음 제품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다음 제품은 noise cancelling 들어있는 그 제품인 거 아시죠? noise cancelling 들어있는 다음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얘를 아마 이제 재고 처리 차원에서 좀 싸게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데 풀린 것 같은데요.
네.
난 노캠 필요 없다 하면 이거 강추입니다.
야, 이거 유부분들이 회장님 뇌물로 생색내기 진짜 좋겠다.
야, 회장님한테 넥밴드 선물하면 싫어할 거죠?
아니, 운동할 때 쓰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야, 그 회장님들이 이제 그 패션 이런 거에 더 예민하신데 넥밴드,
네. 운동할 땐 그래도 넥밴드가 편하지 않아요? 아닌가? 아, 죄송해요. 제가 운동을 안 해서.
아니 그게 아니고 회장님들이 좋아하실 건 아니라는 거지.
<laughs> 그 마음 잘 모르나 봐요. 아, 그런가?
아버지,
아, 아버님들. 장인어른.
장인어른, 아버지나 장인어른에게 선물하십시오.
<laughs> 네. 장인어른 감성에 딱 좋긴 할 것 같아요.
예.
자전거나 등산하시는.
등산하시는 분들, 예.
등산하시구나.
산에 가실 때 이거 목에 걸고 가시라고.
아, 이게 요새 핫템이라고 테스 형 딱 연결해서 들으면. <laughs>
테스요. 우리 그런 걸 테스트곡으로 들을 걸 그랬다, 야.
테스형 테스트.
<laughs> 근데 아버님이 막 LDAC 못 꺼내시고. <laughs>
선물을 드렸으면 그런 거 세팅은 해드려야죠.
아, 세팅 다 해드리면서.
아, 참 이렇게 뭘 몰라.
그렇구나.
가가지고 이게 세팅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버님.
고음질입니다.
네. 테스 형을 최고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타이달에 테스형 있나 찾아봐라.
있을 것 같아.
왠지 있을 것 같기도. 나훈아는 있다.
아, 근데 테스 형은 없어요. 그러니까 요즘 꼭, 네.
아, 최신 앨범이 없군요. 빨리 업데이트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이달의 LDAC으로 듣는 테스 형.
진짜 좋겠네요.
네.
아무튼 이 방송이 나갈 때까지 이게 재고가 남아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워낙 뭐 중국에서 생산을 엄청 많이 했을 테니까 재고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직. 제가 구매한 가격은 28.8 몇 불이에요.
네.
여러분들은 그 정도 가격이면 저는 강추하니까요. 또 이거 꼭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방송 내보내고 나서 셀러들이 가격을 올리는 경우가 있어.
아, 우리 방송 모니터하고 있다가.
네. 야, 지금 이때다!
<laughs> <laughs> 아, 네.
하고선 가격 올리는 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올라가면 구매하시지 마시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40불 아래까지는 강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음향계의 주식방.
올라가면 안 되는데.
<laughs> 그때 사세요. 매수 타이밍.
혹시 이제 우리가 지금 오늘 촬영하는 날짜가 이게 광군절 전에 이 방송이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광군절 같은데 쿠폰도 뿌리니까 더 싸게 살 수도 있어.
맞네. 와, 이거 막 십몇 불 이렇게 사면 진짜 기분
야, 십몇 불은 이게 너무 양심도 없는 가격이고 한 25불.
25불
그럼 너무 좋겠다.
진짜 좋죠.
강추죠. 그러면 진짜 강추지. 이만한 게 없지.
기분 좋지.
예.
네.
저희는 오늘 방송은 전혀 원모어랑 아무 연관이 없고요.
네.
제 돈 주고 제가 사가지고 강추 드리는
<laughs> 내 돈으로 두 번 산 리뷰.
내 돈으로 두 번 산 제품, 내 돈 내 두산. 네. <laughs> 아무튼 유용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리.